판타지 안녕하세요.
안녕.
<laughs> 네 여보 저도 사랑해요. <laughs> 그런 말 한 적이 없는데.
근데 그런, 그런 센스 너무 좋아요.
Hi 자기야 好きです. 자기야 大好きです. 완벽한 J예요, 여러분.
네, 저 근데 좀 계획적인 편이긴 해요.
사연 완전 J예요.
해외 저는 딱 호텔 들어와서도 딱 물건을 제 뭔가 뭐라 해야 되지? 제 영역이라 해야 되나? 그런데 딱 이렇게 보관을 해놔요. 탁탁탁탁. 그리고 <laughs> 재윤이 형이 자꾸 들어오면 슬리퍼를 제가 뜯어놓으면 그거를 신거든요. 그래서 그냥 <laughs> 두 개를 같이 뜯어요. 오면은 두 개를 한 번에 뜯어놓고 같이 써요.
근데 슬리퍼, 근데 또 이게 또 약간 말이 안 맞는 게요, 여러분. 또 가만히 있던 제 검은색 티를 막 혼, 저는 찾고 있었는데 <laughs> 아니 입고 나가더라.
<laughs>
그리고 저 잠옷 입고 나갔어요.
맞아 맞아.
엊그제.
잠옷? 아, 그거 안 입었네 오늘.
어 그래. 그 이거 다시 산 거잖아.
맞아 맞아. 근데 나 솔직히 이거를 예상하고 한 거야.
<laughs>
아, 좀 새로운 잠옷 사라고.
J, 그 완벽한 J인데?
그러니까 예상할 거를 예상했다. 그 뭔지 알지?
아니, 아니 같은 말.
네가 그걸 예상할 걸 내가 예상했다.
아니 그러니까 저희는 무지티밖에 안 들고 왔거든요, 여러분. 상혁이랑 저랑. 근데 <laughs> 검은색 무지티를 입고 나간 거를 이제 차 탈 때 본 거죠, 여러분.
전 사실 아무것도 안 챙겨왔어요 이번에.
그냥 몸만 왔어요.
<laughs> 맞아.
<laughs>
사실 이번에 저 깜짝 놀, 저 그래서 맨날 가운 입고 있잖아요. 이거 티셔츠 빌린 거거든요.
그 진, 진짜 몸만 와서.
근데 정말 깜빡한 게, 그러니까 운동복 챙겨야지 생각하고 잠옷을 못 챙겼어. 그리고 사복을 못 챙겼어요. 아니, 근데 저보다 더 심한 게 있어요. 찬이는 진짜 몸뚱아리만 왔어요. 아니, 보니까 가방을 안 들고 다니더라고요.
그, 찬이는 단벌 신사고요, 여러분.
정말 휴대폰만 챙겨온 그,
그러니까 어딜 가든 휴대폰 하나면 돼요.
또 어, 그러니까 지가 충전기를 챙겨오지도 않아요.
지갑도 없어.
그러니까 항상 남 충전기 쓰고.
지갑도 없고요.
네.
그 가진 게 아무것도 없어.
그리고 뭔가 현장 도착하잖아요. 그러면 어... 이러고 있어요. 그게 참 신기해요, 저는. 여보 언제 와? 아, 나, 나 이 박 삼 일 후에 간다고 했잖아. 왜 자꾸 보채? 안 가? 여기서 할게. 여보는 여기 있어. 난 갈게.
아, 일본에서 시간 진짜 빨리 가는 것 같아요, 여러분. <laughs> 계란? 타마고 먹네.
배고파.
아 근데 여러분 진짜 장난이 아니고 일본 와서 지금 거의 그냥 호텔 도착하면 기절하고 있거든요, 여러분. 그 진짜 그러고 있어요. 기절잠 자고 있어요. 아침에 또 일찍 나가서 보통 <laughs> 사이 불이 터지겠대.
여러분 이제 저희 잘게요. 일찍 가야 돼가지고.
여러분 이거 이제 저희는 켜놓고 잠 들겠습니다, 여러분.
켜놓고요?
어. <laughs>
대참사네.
코 고는 거 다 들어가겠네. 여러분 오늘은 일찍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고맙습니다 여러분. 오늘도 잘 자요 여러분. 고맙습니다.